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좀 임팩트 있는 것만 좀 보시게 되면은 5월 21일 제가 진원생명과학 종목 이 뒤로 누르면은 thank you다. 그리고 이제 매수 더 할 수 있으면은 매수 더 하시라고 말씀을 5월 21일 날 드렸고요. 이 음봉일 때 드렸고, 그래서 5월 21일 이 음봉일 때 진원생명과학 보시면은 여기죠. 요 음봉일 때 제가 여기서 드렸고, 그리고 이제 매도 제가 여기서 정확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요거는 이제 그 상한가 나왔을 때였고, 4,000원에서 이제 분할 매도라던가, 왜 이제 그 얘네들이 해먹은 이런 상단에서 막혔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단기건 중장기건 해가지고
가지고 한 번은 좀 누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은 좀 누를 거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 라인 4,000원에서
1,000원에서 좀 뭐 예를 들어 이제 분할 매도라던가
그래서 분할 매도 한번 하셔야 된다라고, 단기건 중장기건 한번 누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유일하게 영상으로 증거 영상이 있어야 저는 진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이렇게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하게 좀 증명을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그 세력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세력하고 개미 입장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단순히 지금 이 가격대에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 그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화면 하단에 그 좋아요 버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 여기 이쪽에 있어요. 제가 그 두산에너빌리티 계속해서 좀 이렇게 올리고 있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좀 올릴 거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화면 하단에 있는 이 엄지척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왜 그 돌파가 가능할 수밖에 없는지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이때처럼요, 돌파가 나왔었잖아요. 그죠? 여기 이제 또 이 라인 돌파가 됐었고, 앞으로도 이제 좀 계속해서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이제 그 세력과 개미 입장으로 좀 놓고 봤을 때, 자, 이때 이제 특히 보시게 되면은 분명히 이제 여기 물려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단위 이상 터졌거든요. 조단위 이상 거래대금이 터졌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같은 경우는 아니지만 여기서 이제 1조가 넘게 터졌고요. 거래대금이 1조가 넘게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대금 1조가 넘게 터졌는데, 자, 이 뒤로 이렇게 박스를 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개미털기가 나온 거죠. 개미털기 하는 그 주된 방식이 뭐냐면은 단기간에 이렇게 출렁거렸다가 이렇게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박스를 치는 그런 두 가지 방식으로 개미털기가 나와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박스, 그러니까 시간을 이용을 한 거죠. 세력은 저희보다 시간도 많고 돈도 많아요. 근데 왜 이렇게 용돈벌이를 하냐면은 인간의 욕심은 끝도 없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자기네들이 이제 용돈벌이 한탕 이제 진하게 해먹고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싼 가격에 받아먹고 싼 가격에 받아먹고 이렇게 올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세력이 주로 시간을 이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세력은 이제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무기를 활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이런 과정에서 좀 나왔었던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좀 나왔었던 거고, 이런 과정 속에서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한번 제대로 출렁거렸다가 가는 애들은 그 CCS 종목이 대표적이죠. 이런 거 있잖아요. 요렇게 한번 출렁거렸다가 이렇게 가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개미털기 하는 그런 세력이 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여기서 털리니까 가잖아요. 털리니까 이렇게 해서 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정말 악독한 세력은 이렇게 자기네들이 용돈벌이하고 박스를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골파기 세게 하고 이렇게 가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EV 첨단 소재가 대표적이죠. 보통 악랄한 세력은 그렇게까지 합니다. 네, 이런 거. 여기서 이제 박스 치다가 골파기 제대로 그냥 세게 해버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가버리잖아요. 그죠? 정말 악독한 세력은 그 두 가지 방식을 다 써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 한번 골파기가 제대로 그냥 그 엄청난 하락이 순간적으로 그냥 빵 했다가 이제 이렇게 감에 따라 뭐 N자형 파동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예. 근데 이거를 좀 뭐 장대 음봉 막 마이너스 10몇 프로 막 이렇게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해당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세력이 개미를 터는 그런 첫 번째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느 정도 좀 일정 박스, 이제 시간을 죽인다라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이제 개미 털기가 두 가지 방식으로 좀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그 박스 형식 같은 경우는 이제 유라클 같은 것도 있겠죠. 유라클이 이제 이런 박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바로 가버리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세력은 주로 이제 시간을 활용을 해요. 그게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여기 박스하고 여기 이제 3년 동안 박스, 그 다음에 이제 뭐 요런 박스도 있겠죠. 요런 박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거래대금 조단위를 좀 얘기를 했는데, 그런 이제 조단위 해가지고 물려있는 사람이 분명히 요 구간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 여기서 이제 팔지 않았다가 아, 본전 올 때 팔걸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본전 올 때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에요. 이때 이제 못 팔았던 사람들이, 아니면 이제 혹은 여기서 단타 치려고 들어왔었다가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 가격대에서 던졌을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 과정 속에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뭐 7천억이라던가 4천억이라던가 해가지고 결국엔 다 합치면은 조 단위가 넘어가잖아요. 정말 어마어마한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래서 여기라던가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1조 5천억 정도, 1조 5천억 정도 그런 되는 물량을 여기서 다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되게 쉽게 연속 그냥 장대 양봉. 보통 이제 그 정도 받았으면은 이제 뭐 이렇게 한번 누른다거나 뭐 여기서 박스 쳐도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지 않고 여기서 바로 이제 올려버렸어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해먹었는데 그 거래대금이 2조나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2조 되고 다음에 이제 크게 하락했을 때도 2조에 육박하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단타로 들어온 사람들이 거래대금 합쳐가지고 2조나 되는데 2조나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런 그 박스가 물론 오래됐지만 분명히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본전에 나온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다 받았다는 게 저는 정말 너무나도 어마어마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게 이제 그 세력의 힘이라는 거예요. 세력의 힘. 그러니까 돈이 얼마만큼 많냐 따라서 부자가 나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면 많이 터질수록 그만큼 세력의 힘을 나타내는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정말 어마어마한 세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원전 모멘텀과 함께 이렇게 그냥 바로 가버리는 거. 여기 물려 있었던 사람들한테 이전에 본전 다 주고. 정말 어마어마한 세력이거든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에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그런 이 지금 예를 들어서 만약에 5만 원에서 멈춘다고 칠게요. 5만 원에서 조정 나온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5만 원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3만 5천 원까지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간 지나면은요. 이렇게 시간 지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5만원 고점을 또 돌파할 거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세력이 어마어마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2조 거래대금 터진 그런 구간도 세력이 본전 다 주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끌어올렸는데, 근데 지금 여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이제 조 단위가 이제 좀 많이 터지긴 했는데, 그럼 다 합쳐서 예를 들어서 10조라고 칠게요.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세력이 빠져나갈 공간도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전고점 돌파 우습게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모멘텀도 너무나도 좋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월봉상에서 봤을 때 이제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제 시작이고 이제 이 박스를 뚫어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이런 그 10만원 라인이라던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시간 투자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러고 이제 그 최종 목표가 도달했을 때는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조만간 그런 것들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은 그분들 중에 이제 좋아요 깜빡하고 누르지 않으신 분들 뭐 안 계실 것 같기는 한데 혹시나 해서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혹시나 이제 좋아요 까먹으신 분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좋아요 까먹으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